여러분은 지금 지갑에 1억 원 그리고 10억 원짜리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어느 날 뉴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원달러 환율 10% 급등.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? 그리고 여러분이 가진 현금과 부동산 가치는 어떻게 변할까요? 환율이 오른다는 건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떨어졌다는 뜻입니다. 예를 들어 환율이 1,300원에서 1,430원으로 10% 올랐다면 1달러를 사기 위해 더 많은 원화를 내야 하고 그만큼 원화의 구매력이 약해진 것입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의 1억 원은 어떻게 될까요? 원화 금액은 그대로지만 달러로 바꿔보면 약 76,900달러에서 69,900달러로 줄어듭니다. 달러 기준으로 약 9% 가치가 감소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죠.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부동산입니다. 여러분이 가진 아파트 시세가 10억 원이라고 해도 달러로 환산하면 그 가치는 달라집니다. 환율 상승 전에는 약 76만 9천 달러였지만 환율이 10% 오르면 약 6만 9,900달러로 떨어집니다. 아파트 가격이 그대로인데도 국제적 가치는 9% 줄어드는 셈입니다. 이게 의미하는 바는 간단합니다. 환율이 오르면 내 자산의 실제 가치가 조용히 깎여 나간다는 것. 해외 자산을 사거나 해외 여행을 하거나 외국인 투자자가 한국 부동산을 바라보는 관점까지 모두 달러 기준 가치 하락의 영향을 받습니다. 정리하면 환율 10% 상승은 원화 가치 10% 하락, 그리고 현금뿐 아니라 부동산의 달러 가치도 같은 폭으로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. 겉으로는 가격이 그대로지만 여러분의 자산은 전보다 적은 것들과 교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전체 자산 가치와 직결되는 중요한 경제 신호입니다. 뉴스에서 환율 이야기가 들리면 내 자산의 실제 가치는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? 이 질문을 꼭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